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제목은 배우고 받고 행하라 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멀리 보지 않고 자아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 제법 괜찮은 성도는 되겠지 생각하더라도 수시로 변해버리는 자신을 보면 치가 떨릴 때가 있죠. 바로 그런 모습으로 인해 지상교회가 완전할 수 없는 겁니다. 교회에 분란이 생기고 나누어지기도 하는 것이 특별한 일들 때문만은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감정 대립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런 것을 되돌아보면 그만한 것도 참지 못한 모습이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빌립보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주 안에서 같이 서라고 했던 겁니다. 주님이라는 공통분모 앞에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삼 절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나옵니다. 빌립보 교회를 대표하는 두 마음이라 하겠습니다. 바울을 돕고 선교하는 지체들이었지만 내부적으로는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일들이 있죠. 밖으론 대단한 일들을 하는 것 같은데 속으론 곪고 있는 경우 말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경계해야 할 영역입니다. 말씀을 드렸듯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유럽 선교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삼 절엔 그 일에 동참했던 여인들과 글레멘드와 동역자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들을 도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야만 그 귀한 선교도 지속적으로 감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마음이 갈라지면 선교하는 일에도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탄은 이런 작은 일을 빌미 삼아 거룩한 일을 망치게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동일하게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라면 주의 일을 방해하는 작은 문제들 앞에서 더욱 성숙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더 크고 귀한 사역까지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믿습니까? 사탄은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심과 걱정, 그리고 두려움과 갈등을 좋아합니다. 이런 것들이 쌓이게 되면 기쁨도 사라지고 말죠. 그러니 기뻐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실 기뻐하는 것도 훈련이 됩니다. 우리의 말과 인상 그리고 삶의 스타일도 반복을 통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영적인 자세도 반복, 즉 훈련을 통해 형성이 됩니다. 관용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도 동일합니다. 무엇보다 관용의 마음 자세가 잘 만들어지면 불협화음과 두 마음은 멀어지게 될 겁니다. 칠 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즉 지정의 그 자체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그런 주님의 성품도 함께 갖추게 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인격적이지 못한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정말로 화가 나고 벌을 주고 싶은 생각이 들죠. 그런데 믿는 자들이 그러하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믿음에 대해 의심하지 않겠습니까? 지각에 완전하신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분이 공급하시는 지정의를 통해 우리의 말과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에 복음도 아름답게 전해지는 것이죠. 바울이 이 주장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자신이 그렇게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구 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하나님이 멀어서 잘 모르겠다면 가까이 있는 자신을 보라고 합니다. 가장 좋은 스승과 부모님은 모델이 되어주는 겁니다. 집에서 보여주고 교회에서 보여줄 때 바른 믿음은 신실하게 이어져 갈 겁니다. 참 쉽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노력합시다. 그래서 적어도 영적인 모습은 나를 닮아야 한다고 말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런 삶을 살도록 오늘도 믿음의 바른 길을 힘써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